진짜 지극히 평범하게 두 포기 김치 준비했습니다. 꼭 한번 해보세요. 배추는 두 포기를 준비를 했고요. 겉잎 전부 따주고 꼭지 따고 칼을 반쯤 넣어서 쭉 찢어주세요. 역시나 반 자르고 쭉 찢어주면 됩니다. 김치통에 전부 다 넣고서 물은 팔 리터, 소금 세 컵을 넣어주세요. 잘 녹여준 다음에 김치통에 전부 다 부어주고 소금 한 컵을 또 갖고 와서 위에 덧뿌려주고 물 조금만 흩뿌려주세요. 그렇게 뚜껑 닫고 다섯 시간 절여줄게요. 딱 봤을 때 어? 덜 절여졌는데 이 정도가 딱 좋아요. 물에 두세 번 깨끗이 씻어서 물 빼놓을게요. 찹쌀풀 쓸게요. 물 오백 밀리리터, 찹쌀가루 반 컵 넣고 잘 섞어준 다음에 강불에서 오 분이면 돼요. 믹서기 양념은 양파 하나 깍둑 썰어놓고 사과 하나 깍둑 썰어놓고 통마늘 스무 알, 새우젓 세 스푼, 생강청 한 스푼, 매실액 반 컵 넣고 멸치액젓 반 컵 넣고 아주 곱게 갈아주세요. 대파 두 대 쫑쫑쫑쫑 썰어놓고 이제 믹서기 양념 붓고 고춧가루는 네 컵을 넣어주세요. 찹쌀풀 다 넣고 대파 다 넣고 잘 섞은 뒤에 싱거워서 소금 두 스푼 더 넣었어요. 자, 이제 한쪽으로 밀어주고 배추를 한 입 한 입 잘 묻혀주세요. 한 십오 분 뒤면 끝났습니다. 양념이 맛있어서 굳이 익혀서 드실 필요 없고요. 바로 담갔을 때 뜨끈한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거예요.